여수 자연인이 꽃꽂이 소재 왕버들을 물에다 꼽아놨는데요. 뿌리가 많이 났네요. 그래서 이 뿌리 보여드리고요. 뿌리 화분에 심는 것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번 좀 비춰줘 보세요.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났죠?
네.
이렇게. 그리고 왕버들도 굉장히 예쁘게 나오네요, 이제.
네.
예.
네. 뿌리가 그냥
예, 뿌리가 전부 다 그리 많이 났네요. 버드나무 종류가 수십 가지가 되는데 이것은 왕버들이라고 이제 그 꽃꽂이 소재로 쓰는 그런 버드나무인데요. 물에다가 꼽아놨는데 뿌리가 이렇게 뿌리 잘 났지요?
우와.
뿌리가 잘 나서 이것을 화분에다 심어 가지고 예쁘게 한번 키워 봅시다.
예. 예. 진짜.
예. 그래서 이놈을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음. 음.
이것이 봄이 되면은 봄을 가장 빨리 알리는 그런 버드나무입니다.
음.
그래서 이것을 예쁘지요?
음.
예, 이것을 이제 심어 가지고 예쁘게 키워 가지고 화분에서 보기 좋게 키워 보게요. 그 요것 하나 심어 놓고 또 조금 적은 놈, 이거 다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네요.
우후.
뿌리 많이 났죠?
예.
열매도 많이 달리고요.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네요.
진짜.
이것을 이렇게 이제 잘 심어서 열매도 많이 나고 좋구만요. 이것이
음.
꼽아 놓으니까 뿌리가 전부 다 이렇게 많이 나요. 이렇게.
음.
아, 뿌리 진짜 잘 나고 열매도 보기가 아주 좋네요.
왜. 음.
그래서 이 꽃꽂이 소재 왕버들, 오늘은 이 왕버들 물에 꽃이 했다가
물꽂이 해놓으니까는 뿌리가 그렇게 잘 나네요.
예, 예, 이것은 그냥 비온 뒤에 그 땅에다 꼽아놔도 아주 잘 살아요.
예. 예, 잘 살아있죠. 예.
그런데 이제 이 물꽂이를 해서 뿌리가 이렇게 잘 난다는 걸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이것을 이제,
화분으로 키우면 참 예쁘겠는데요.
예, 그래서 예쁘게 키워 봅시다.
예.
이거 가지고.
예.
그래서 오늘 이 왕버들 뿌리 난 거 화분에 심고 또 그래 가지고 예쁘게 키워보려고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
아, 음, 진짜 예쁜데.
약간 좀 물 줘갖고 이제 키우면은 잘 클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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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늘도 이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 봐요.